얘는 뭐 하고 있어? 잡혔을 때 얘도 멈추는 게 아니야. 얘는 내가 한번 디뎌졌, 내가 한번 디뎌지고 걸렸을 때 얘는 막 튀어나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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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도 평균 비거리가 아까보다 십 미터는 늘었는데요.
오케이. <laughs> 좀 더 간다.
네.
이백이십오 갔으면 좋겠다.
아, 그러게요.
아, 지금 좋다. 잘 쳤다.
어?
나이스! 안녕하세요, 김남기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게스트 한 분을 초청을 했어요. 누구냐면 작년부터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오는 박진선 프로거든요.
유튜브 채널 진선 써니골프를 운영하고 있는 박진선 프로입니다.
프로님 유튜브도 하잖아요. 그죠?
네.
유튜브 채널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메인은 시합하는 프로님이시니까 오늘 좀 스윙적으로 제가 좀 알려드리고 프로들은 어떻게 거리를 늘리고 뭐 때문에 문제가 되는지 오늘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자, 백스윙 들어보자.
네.
되면 아까 내가 뒤에서 뭐 여기서 던져야 된다 그랬잖아. 그 여기가 뭐냐면 진짜 오른쪽 주머니 앞쪽에 있잖아. 여기. 말 그대로 진짜 여기. 실제 느낌은 몸통이 돌고 하체 돌고 와서 뭐 들어와서 치는 뭐 이런 게 아니라, 들어봐.
음.
말 그대로 여기 있잖아.
네.
이 오른쪽 공간에서 모든 게 다 끝나야 된다는 거야.
아.
그럼 내가 여기서 하체가 디뎌지고 아까 말했던 그죠?
네.
코어, 그지?
네.
코어가 여기서 잡히면은 이 샤프트가 그지? 여기서 풀리는 느낌이 나야 된단 말이야.
음. 네.
근데 지금 진선 프로가 아무리 해도 계속 끌고 가는 거니까 이런 느낌으로 끌고 가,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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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여기 다 꺾여 있고 밀려버렸잖아.
아, 네.
음, 이게 아니라 여기서 확 풀어지고 여기서 확 풀어지고 이런 느낌.
네. 약간 원심력이랑 구심력을 같이 이용하는 그 느낌.
그치. 같이 써야 되는데 음, 나는 그냥 계속 이렇게만 되고 있는 거니까 그것만 좀 느끼면 좋을 것 같아.
네, 프로님께서 항상 말씀해 주셨던 그 내용이에요. 네. 맞아요. 네.
오케이?
확실히 달라요.
음, 스윙해봐.
네.
하나, 빡!
네.
하나, 거기! 다시.
아, 지금도 늦었죠?
늦어, 늦어. 자, 거기.
음.
다시.
<laughs> 네.
조금만 더 뒤에서 한 번만 더. 하나, 거기. 요런 느낌으로 스윙해야 돼.
음, 알겠습니다.
알겠지? 그러면은 코어가 조금 한 템포 빨리 잡힐 거라는 것만, 그것만 좀 기억해보자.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막 레슨이나 선수들의 스윙 얘기할 때 보면은 이런 얘기 하잖아. 여기서 아, 하체 돌고 몸통 돌고 그 다음에 뒤에서 클럽이 오면서 휘둘러 줘야 됩니다 라고 말한, 저, 나도 말하는데 실제 느낌 있잖아.
네.
실제 내가 공을 진짜 세게 칠 때 느낌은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 뭔가 클럽이 휘어지고 여기서 던져지는 형태지, 돌아가는, 여기서부터 클럽이 돌아가는 형태지, 내가 하체 돌고 몸통 돌면은 이미 몸은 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공이 자꾸 뜬단 말이야.
네.
음. 그래서 연습을 할 때도 백스윙 가서 반동에, 반동에 의해서, 반동에 의해서 코어 쪽에서 한번 잡혀야 돼. 여기서. 근데 그 잡는 게 아까도 보면은 이쯤이야, 이쯤. 거의 여기까지 와 있단 말이야.
네.
느낌에 여기서, 여기서. 그럼 진짜 이 정도에 내가 잡잖아.
음.
잡고 풀어줄 수 있게.
네.
음, 쳐보자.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딱 뭔가 이렇게 잡히면서 복근에 힘이 딱 들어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음, 음, 그때 얘는 뭐 하고 있어?
근데 그런 걸 전혀 못 느꼈었어요.
음, 그때 얘는 뭐 하고 있어? 잡혔을 때 얘도 멈추는 게 아니야. 얘는 내가 한번 디뎌졌, 내가 한번 디뎌지고 걸렸을 때 얘는 막 튀어나가야지. 튀어나가야지.
아,
튀어나가야지. 음, 그렇지. 음.
빈스윙 할 때 딱 여기까지만 해도 되죠.
했잖아.
네.
봐봐. 했잖아. 늦어. 여기야, 여기.
<laughs> 네.
음, 이것도 내가 볼 땐 늦어. 더 빨라야 돼. 한번 끌고, 지금도 보면은 한번 이렇게 끌고 와서 하는 거니까 지금도 아니고, 생각보다 거기에서, 거기서 이미, 거기서 이미 내가, 아니야, 그거보다는 좀 더 이런 느낌으로 옆으로 던져야지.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지.
아, 네.
아래가 아니라. 오케이. top에서, 오케이. 지금 좋다.
아.
음. 나이스. 나이스. 네. 이거 열렸지?
아.
음, 그지?
그래도 평균 비거리가 아까보다 십 미터는 늘었는데요.
오케이. <laughs> 좀 더 간다.
네.
이백이십오 갔으면 좋겠다.
아, 그러게요.
아, 지금 좋다. 잘 쳤다.
어?
나이스.
<laughs>
오케이. 오. 완전 이 정도도 엄청 멀리 간 거잖아.
아, 아니, 아니, 이거 진짜 <laughs> 설정이 아니고. <laughs> 아, 너무 신기한데요?
아, 그거 진짜 계속 치는 거 보면은 뭐 이백십, 이백십오 이런데 내가 여기서 십 미터 정도 늘리는 게 진짜 어려운데 스윙적인 느낌이 아니라 단순하게 내가 delay가 아니라 빨리 풀면 풀수록 스피드가 늘어난다라는 거지.
네. 네. 맞아요.
오케이. 이거는 진짜 아마추어 분들도 똑같거든. 아마추어 분들도 다 똑같아. 다 내가 여기까지 끌고 와서 하체 오고 치려고 한단 말이야. 음. 실제 필링은 여기에서 풀어지는 느낌.
음.
요것만 기억하면은 세게 칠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음.
알겠습니다. 네, 제가 사실 굉장히 뭔가 상하체 타이밍이 조금 안 맞으면서 거기에서 약간 비거리 손실이 발생하는 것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오늘 프로님께서 해주신 말씀대로 딱 그 한 포인트만 신경 써서 이제 하니까 딱 약간 이 코어가 딱 잡히면서 네.
음. 누구나 다 하체가 먼저 돌고 몸통이 돌아야 되는 걸 알고 있잖아. 근데 실제 칠 때 느낌은 그런 느낌이 아니란 말이야.
네.
여기서부터 내가 던지는 느낌이지 끌고 가는 게 아니니까.
맞아요. 그래서 뭔가 몸은 막, 막 이렇게 막 엄청 힘들지가 않은데 그냥 스피드는 약간 채끝에서 스피드는 빨라지는 게 제가 확 느껴지거든요.
음. 음. 오히려 스피드 빨라지는. 음.
빈스윙 할 때부터.
오케이.
네.
음. 요거를 연습해 주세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